어른이 되어가던 서로가 이제는 익숙해졌나 했는데 우리 앞에 웨딩드레스를 입고 서 있는 너의 모습을 보니 왜 이렇게 벅차오르는지 모르겠어. 너와 긴 시간을 친구로서 함께하고 이렇게 소중한 순간을 우리가 축하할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해.
수경 오빠, 지혜롭고 야무진 우리 현정이를 데려가셨으니 지금처럼 맑은 웃음과 따뜻한 마음으로 현정이를 지금보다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앞으로 더 빛날 현정이와 수경 오빠의 아름다운 날을 축복하며 이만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두 사람의 행복한 꽃길을 응원하는 친구 허희랑이었습니다.
박지연,
감사합니다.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I know it sounds crazy, baby, try to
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나에게 활짝 미소 짓는 당신, 그 아름다운 모습을 평생 지켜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작은 아픔에도 함께 눈물 짓는 당신, 그 여린 마음을 평생 감싸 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소중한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합니다. 진실한 눈빛, 해맑은 웃음, 한마디 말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그런 당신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주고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당신, 당신이 곁에 있음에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새로 시작하는 이 순간, 어떠한 어려움도 헤쳐나갈 것을 다짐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2021년 10월 17일 신랑 이수경,
신부 김현정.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nd I really don't mind waiting as long as it takes you.
반갑습니다. 신부 측 혼주 김선용입니다. 이제 신랑 이수경 군과 신부 김현정 양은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제 두 사람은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으니 앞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두 사람에게 축하한다는 말과 함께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Cause every time I see you, life goes bright. The moon, the stars, the fireflies, they light. It seems as if the world stopped turning round and round. Oh, since I found you. 'Cause every time I see you, life goes bright. Like dayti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It feels as if my mind stopped wandering round and round. Oh, since I found you.